아, 뭐가 왔습니다, 여러분. 이게 뭔고, 뭐고 하, 뭐, 뭔고 하니 주헌이라고 대놓고 써있죠? 네. 네, 뜯어볼게요. 아, 이거 그냥 뜯어도 되겠다. 굉장히 조그만 봉투에 왔고요. 뭐 이렇게 써주셨어. 뭐 엄청 이중 삼중 포장을 해주셨어요. 헉, 대박. 뭐야? <laughs> 장난 아니야. 헉, 뭐야? 마트에서 두 배를 해주셨는데 잠시만요. 이게 뭔지 모르겠어. 미공포 아니면은 일반 포카일 텐데 지금 막 너무 사는 게 많아서 도도동 똥똥똥 똥똥똥 뭘까나. 뭐 주헌이인 것 같긴 한데 잠깐만. 헉, 우와! 주헌이 이거 뭐야, 폴라를 주셨어. 왜? 어? 잠깐만. 아, 나 이거 샀나봐? 어? 나 이거 샀나? 어, 잠깐만. 아, 내가 저거 샀나봐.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이걸 이렇게 주셨지? 잠깐만. 이건 뭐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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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그냥 얹어주신 거구나. 이거, 이것도 주셨어. 나 이거 없는데. 기현이 이 스티커. 이건, 이건 처음 봐요. 헉, 대박. 아, 내가 이거 사, 이거 산 거 맞아요. 아, 진짜 귀여워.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아, 근데 이게 오면서 그런가 보다. 포카가 약간 휘어져 있는데 기분 탓이지? 약간 휘어졌지만 그래 괜찮아요. 사실 저는 이런 거 훼손된 거 잘 안 보긴 하는데 여기 약간 찍혀있긴 한데 뭐 그런 거 상관없어요. 어, 귀여워. 이거 초창기 때 사실 무슨 포카인지 모르고 그냥 샀어요. 너무 귀여워. 어떡해. 그리고 너무 센스 있으시다. 아이고. 이거 주, 이거 저는 모든 멤버 다 드볼하긴 했지만 그래도 좋아. 왜냐면은 드볼 해놓는 바운, 바인더에는 주헌이가 없어요. 왜냐면은 지금 주헌이 러브 드볼 한 데다가 이걸 따로 빼놨기 때문에 너무 너무 어떡해. 완전. 나 그래서 이거 따로 하나 더 살까 생각했었거든요. 안 사기 너무 잘했네. 아니 어떻게 다 덤을 주시냐? 너무너무 너무 예뻐. 너무 예쁘지 않아? 진짜 딱 그 애기 애기 감성. 너무 귀여워. 이거 사고 싶었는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민혁, 민혁이가 보내준 게 하나 있고요. 여기 손 아저씨가 보내준 게 하나 있어요. 제일 큰 거 먼저 뜯어볼게요. 보면은 셔누 반택이라고 써있거든요. 짱짱한 우편 봉투에 넣어주셨고, 과연 이거는 일단은 미공포가 아닌 건 확실해요. 내가 셔누 뭘 샀나 보지? <laughs> 여러분, 이렇게나 큰 봉투에 이렇게 쬐깐한 아이가 들어가 있다. 그리고 백다방 아저씨가 마중을 나와 있어. 이분 백다방 되셨나 보네. 에? 이게 뭐지? 셔누 내가 뭐 샀지? 셔누 상품 다 온 것 같은데? 과연! 아! 팔로우. 아, 맞아. 나 팔로우 샀어. 나는 진짜 팔로우 션꿀 너무 좋아. 진짜. 어, 아, 또 어떤 친구 보니까 엘포? 엘, 엘포라나? 앨범 포토카드. 어, 엘포는 안 사더라고. 근데 뭐 그것도 나름만의, 그 본인만의 신념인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예쁘니까 삽니다. 나는 앨범이 한 장씩밖에 없기 때문에 사야 돼. 일단 여러분, 몸에 뭔가를 주렁주렁 달고 있는데 보이지도 않아. 아, 예쁘나. 지금 눈앞에는 빨, 저, 제가 팔로우를 이렇게 좋아해갖고 팔로우 포카를 제 눈앞에 항상 어, 모시고 있는 분들이 여분들이거든요. 요거는 팔로우 키노고 이거는 그냥 포토카드 앨범인데 너무 예쁘지 않아? 진짜 팔로우 너무 예뻐. 애들이 이 파란색? 이거를 너무 잘 받는 것 같아, 이 계열을. 아, 워낙 하얗고 이러시니까 뭐 이분은 하얗진 않으시지만 아, 예쁘다! 이렇게 또 하나의 팔로우가 지금 팔로우 몇 개인지 잘 모르겠다. 자, 이렇게 깎고요. 다 뜯는 맛이 있어. 너무, 어, 뭐야. 탑로더가 없으니 조심히 열어주세요. 격하게 써주셨네. 도도동 도도동 주원이라고 써있어요. 일단은 뭘까? 이거 미공포려나? 아, <laughs> 아, 이거 진짜 어떡해. 나름의 탁구까지 해주셨네. 어떡할 거야. 아, 진짜 귀여워. 나 이거 진짜 너무 너무 이거 되게 흔한, 흔한? 그러니까 되게 진짜 초반에 덕코드였나 이게? 아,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 진짜 귀여워. 어떡해? 이거 봐. 나름의 탁구를 해주셨어. Cute. 그대만의 영원히 사랑할 수 있다면 아무것도 말하지 않습니다. 아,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지 않습니까? 어, 너무 귀여워. 아, 애기! 아, 진짜 귀여워. 이준 안 같아. 진짜 이준 안 같아. 이런, 이런 아가아가가 이제는 가슴팍을 열어젖히는 남정네가 되었어. 어떡해, 귀여워. 귀여워. 아, 이거 덤보도 진짜 귀엽다. 난 진짜 무조건 깜모판데 너무 귀엽다. 어떡해. 오늘 온 거는 요렇게 셔누 하나랑 러브 두 장, 그리고 애기애기 쭈야인데 너무 귀여워. 어떡해, 나 근데 이게 제일 예뻐. 어떡해. 근데 셔누 진짜 예쁘다. 뭐야. 어떡해, 그대로 넣어줄게요. 너무 감사해요. 귀여워. 그대로 넣어줘야지. Cute. 귀여워. 이건 어떻게 여기다 이렇게 깜짝하게 끼워줄 생각을 하셨냐? 귀여워. 이렇게 만족스러운 깡깡깡. 뭔가 왔는데 아마도 미공포이지 않을까? 이제 미공포를 시킨 것들이 와다다 나오는 중인데 도도동 도도동 미공포 맞음요. 와, 이거 뭐 뽁뽁이를 엄청 둘러싸주셨네. 어, 뭐야, 햄스터 햄스터 귀여워. 어, 왜 여러, 여러 장이지? 잠깐만. 어, 왜 여러 장이지? 잠깐만. 햄스터를 햄스터를 짜갈래. 햄스터 짜갈랬어. 과연, 과연 이게 뭔지. 아? 어? 어, 이거 미공포 아니네. 아, 나 이번에, 아, 이거, 이거 이틀 전인가 샀는데? 벌써 왔어? 왜? 네, 여러 개 샀거든요, 션으로. 원래는 이거 시그 주원이 너무 갖고 싶었어갖고 이걸 샀어요. 이거 원래 재질이 이런가? 기존의 포카 느낌은 다르네? 이거 샀는데, 어? 이거 재질이 근데 이거 맞아? 엄청 종이종이한데? 응. 요거를 이제 사려고 하는데 이거 사면서 또 여쭤봤죠. 다른 거 파시는 거 있나요? 그래서 기존의 렌틸, 러브 렌, 럽킬 렌틸 카드가 제가 또 여기 모으고 있잖아요. 근데 주원이랑 형원이, 기현이만 있어서 요거는 진짜 멤버별로 다 모으고 싶어서 셔누 샀고, 또 요것도 요것도 지금 주헌이 마메테, 갬블러 마메테 주헌이만 있거든요. 이거 진짜 이거 일단은 홀로그램 미친 거야. 그래서 이거 샀고, 아이고 아이고. 지금 여기 없고 바인더가 저기 있네. 이것도 지금 주헌이만 있거든요. <laughs> 그래서 같이 넣어주려고 내가 션꿀, 그러니까 최애는 무조건 같이 사고 싶어서 샀어. 너무 예뻐. 네, 이렇게 주셨어요. 나는 당연히 미공포인 줄 알았는데 아니네. 음. 지금 하루에 하나, 하루에 하나? 그러니까 하루 하나 이상 계속 시키고 있어요. 그래서 미친 거지. 그냥 미친 듯이 이제 까야 됩니다. 오늘도 또 하나 살 예정이에요. 지금 연락을 주시기로 하셔갖고 기다리고 있고요. 어? 뭔가 굉장히 두툼해. 어? 좋습니다. 지금 Ride with you 요거 스티커를 붙여주셨어. 어, 아까워. 헉? 뭐야? 헉? 저걸 잔뜩 주셨는데? 잠깐만. 곰돌이로 붙여주셨네? 어, 다들 어떻게 이렇게 센스가 있지? 피하지 못한 나만의 D I. 잠깐만, 이제 보니까 셔누라고 적어주신 거 봐서 이거는 미공포가 아니라 일반 셔누 포카인가 봐요. 대박이다. 상호 마테까지. 이거 뭐지? 뭐야? 뭐야? 뭐 잔뜩 주셨어. 헉? 이게 뭐야? 진짜 귀엽다. 기현이랑 셔누 이렇게 앉아, 앉아있는 거. 아, 기현이랑 셔누 요 스티커들이네. 이거 뭐야? 너무 귀여워. 이거 다 셔누로 주셨어. 완전 센스 센스 센스. 셔누랑 기현이 이렇게 주셨어. 이거 이거. 아하. Step it up. 셔누, 근데 셔누가 양면이야. 기현이는 양면 똑같거든요? 셔누 뭐야? 귀여워. 이거 봐, 이거 진짜 귀여워. 이거 기현이 잘 안 보여. 기현이 이거 이거 몬베베 보낸 거. 너무 귀엽다. 어떡해. 아, 이거 포카 포카 뜯어야지. 짬짬이. 짬짬이. 뭐지? 이거 무슨 셔누일까? 진짜 센스 넘치신다 이분. 어? 잠깐만 잠깐만. 어? 나 이런 거 시켰는데? 이것도 왔는데? 어이? 뭐야? 이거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미쳤나봐. 이거 너무 예뻐. 이거 지금 주헌이만 있어요. 그래서 셔누도 같이 먹고 싶은 거야. 너무 예뻐. 어떡해. 너무 예뻐. 잠깐만 다시 넣고. 이거 덤으로 주셨는데? 어디 갔어? 미친. 심지어 나 이건 없는데? 이게 아마 스십 그건가? 시그 중에서도 이게 스십인가? 아무튼 제가 없는 거예요. 다른 버전이 있어. 정확히 기억이 안 나. 확인해봐야겠다. 잠깐만. 두툼한 게 왔거든요? 음, 이게 왠지 아마도 좀 여러 장 샀던 거인 것 같아요. 와우! 한 다섯 장? 여섯 장 정도 산 것 같은데 일단 어, top, 아, top loader에 두 장씩 넣어, 넣어뒀, 넣어뒀어요. 이렇게 적어주셨네. 잠깐만.
일단은 어이구 어이구 죄송해요. <laughs> 아이고야. 일단은 오, 후! 일단은 저는 원래 이거를 한 장만 처음에 사려고 했어요. 그 지마켓 특전 주헌이가 너무 예뻐서 이거 예전부터 조금 갈망했던 포카 중에 하나인데, 어, 저거 왜 이렇게 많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너무 예뻐. 잠깐만. 아이고, 일일이 탑로드에 쌓아주셨네? 잠깐만. 미쳤나봐. 우리 주헌이 약간 좀 전사처럼 잘 안 당기나? 이렇게 <laughs> 진짜 꼼꼼하게 담아주셨네. 대박. 잠깐만 볼게요. 일단은 어디 뜨냐? 아까부터 어떻게 뜨냐? 아니, 이거 너무 예쁘잖아. 진짜 너무 예쁨. 그래갖고 어, 예뻐. 혹시 다른 거 파시는 거 있냐? 션꿀 위주로. 근데 요거 너무 예뻐. 그 이천, 이천이십 년도에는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건니? 심지어 이거 홀로그램이야? 아, 아니 근데 이천이십 년 시그 이건 진짜 다 예쁘다. 미쳤나봐. 미친. 애기 점도 보여. 네, 애기 점도 잘 보이거든요? 진짜 예쁘다. 어떡해. 이거, 이거 뭐야? 슬리브도 홀로그램이네? 슬리브도 약간 홀로그램. 대박. 요거랑 지금 요거, 요거 시그 이게 아마 일력인데 제가 또 일력을 분철만 받고 이후에 안 샀잖아요. 그래갖고 없어요. 없어서 또 주헌이 샀고, 저게 아마 셔누를 내가 받았었나? 그랬던 것 같은데. 어, 이거 탑로드는 이건 깔끔하게 뜯어줬어. 그리고 셔누 이걸 주셨네. <laughs> 내가, 내가 며칠 전에 샀다고요. 음, 어쩌겠어. 어쩌겠어. 이거. 이거는 덤으로 주셨고, 이거 샀고요. 이거 애기, 애기 때 주헌이는 진짜 너무 예뻐. 헉! 그래. 아, 이거, 아, 이거 다 뺏겨야겠다. 대박. 아, 이것도 너무 예쁘잖아. 애기 때 주헌이 이거 너무 예뻐. 이게 아마, 이게 뭔지 정확히 모르겠어요. 이거랑 이것도 샀어. 이거 언더윌인가? 노리밋? 노리밋 또 어쩌다 보니까 좀 거의 다 많이 모아갖고 이것도 다 샀어요. 미공포랑. 그리고 또 있어. 갬블러? 갬블러를 제가 두 장을 또 엘포를 샀거든요. 요것만 사면은 다 모으는 거라, 일단 엘포는 어, 요거를 또 샀죠. 따라랑! 이게 원이랑 포였나? 아, 뒤에도 예뻐. 내가 지켜줄게. 늘 너가 있어. 늘 행복해. 이때도 행복 전도사였구나 우리 애기. 너무 예쁘다. 아, 각도가 둘 다 다른데 둘 다 너무 예쁨. 이렇게도 이것도, 이것도 샀고요. 그 다음에 어, 육기를 주셨네. 네, 육기를 하나 또 샀거든요. 아, 근데 다 있는 것만 주시긴 했는데 이거를 샀어요. 이게 있어서. <laughs> 근데 두 개 겨우 주셨네. 아, 이럴 거면 다시 왜 삼? 전에 다 샀어갖고 이걸 같이 샀어야 되는데 하나만 샀어. 이게, 이게 예뻐 보여갖고 이것만 산 거지. 아, 같이 사야지 멍청아. 이걸 사고 이거 덤, 덤으로 받았고요. 그 다음에 oh my oh my 진짜 셔누 센스있게 셔누로 덤을 다 주셨네. 셔누 주헌이로. 미치겠다. 아, 잠깐만, 덤으로 주신 거 다 있네? 어쩔? 이것도 내가 전에 선물로 받았는데 다 받은 것들이긴 하지만 이것도 덤으로 주셨어요. 셔누 덤으로 주셨는데 있는 거라는 거. 요거 요거 일곱 장을 사고 그 다음에 요거 덤으로 네 장 받았습니다.
미친 미친 미친. 나 근데 이거 진짜 어떡해. 너무 예쁘지 않아? 너무 예쁘지 않아? 너무 예뻐. 셔누와 함께 주헌이 포카를 뜯어볼게요. 나 이거 무슨 애들 얼굴 포장을 해주신 것 같은데 누구야? 누구야? 민혁이야? 민혁이로 포장을. 어머! 이 뭐야? 포장돼서 너무 아까워. 귀여워! 마태 곰돌이야. 보여요? 귀여워. 이거 어떻게 뜯지? 잠깐만요. 뜯기가 너무 힘들어요. 하지마. 아, 내 포장을 이렇게 정성스럽게 해주신다고? 이쁜 민혁이 아까워. 어? 여기 안에도 <laughs> 민혁이, 민혁이로 막 잔뜩 포장을 해주셨네. 이게 과연 포카를 그냥 넣으셨나 보다. 그냥 그렇구나. 아, 이거 어떻게 뜯어요? 찢어야 돼? 민혁이 찢어? 와! 어? 아, 깜짝이야. 아, 이거 그냥 덤이구나. 내 순간 이거 있는데? 음, 내가 샀나 싶었어. 아닌가? 맞, 맞지? 이거 덤이겠지? 어? 아닌데? 아, 이거 미공포 아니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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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공포 아니었어요, 여러분. 뜨든! 이거 럽킬 마미테였나, 이게? 잠깐만, 이거 내가 주헌이, 어? 어, 나 잘못 샀다. 미친. 아, 미친 거 아니야? 나 이거 있는데? 이게 덤이 아니라 이거 덤이 아니구나. 내가 이거 산 거구나. 어, 잠깐만. 내가 있는 거 같은데? 잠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 비상, 비상. 진짜! 나 이거 여기 있잖아요. 여기 있다고. 내가 있는지 모르고 샀구나. 아, 미친. 심지어 이거 조금, 아, 좀 가격이 있었는데? 원래는 제가 이거 셔누만 살려다가 여쭤보니까 주헌이도 있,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요즘에 지금 션꿀로 다 모으고 있어서 나는 당연히 주헌이도 이런 느낌인 줄 알았거든? 근데 내가 있는 거였네? 엄청 기대했는데 션꿀 모은다고. 그래서 일단은 요거 오케이, 뭐 어쩌겠어? 이것도 심지어 내가 있는데 이거 또 사고 지금 두, 두, 두 장이란 말이야. 이것도 팔아야 된단 말이야. 아, 일단 오케이. 바이. 요거 포카가 왔고 탁구를 해서 주셨는데, 에? 제가 <laughs> 아니, 탁구를 해서 주신 게 민혁이 거. 아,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쁘지? 근데, 근데 너무 탁구가 민혁, 저거 민혁 아닙니까? 너무 예쁨. 미친. 아니 이거 아, 어, 예쁘다. 근데 약간 밑에가 조금 그건 있긴 한데 그것 따위는 눈에 보이지 않아. 헉, 너무 예뻐. 너무 왕자님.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쁘지? 나 진짜 이거 안 살 수가 없었어. 잠깐만. 일단은 top loader가 이렇게 왔고요. 또 센스있게 주헌을 넣어주셨는데 제가 남는 top loader가 없어서 탁구해놓은 top loader에 넣어보내는 점 양해 부탁드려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 이렇게 왔고요. 이거 뭐야? 애기 왕자님 여기도 있어요. 이거 뭐야? To-do list. 이거 누구야? 이거 누굽니까? 이것도 귀엽다. 잠깐만, 근데 이거를 제가 한 장 샀는데 뭘 또 넣어주셨나봐. 어이? 어이? 잠깐만, 잠깐만, 이거 뭐야? 아, 만드신 건가봐. 이것도 센스있게 넣어주셨네, 따로? 이거는 육기, 아니 육기래. 어, 육기 맞구나. 육기 팬콘? 이거를 이렇게 주셨고, 이거는 주헌이 타임, 주헌이로 이거를 다 해주셨네. 너가 생각나서 이거 다 이거 이렇게 비공식, 비공고를 주셨어요. 이거는 몬베베 콩콩 여기서 있고 주헌. 어떻게 센스있게 금발, 아이고, 금발이랑 그 빨머 이렇게 해서 주셨네요. 너무 이렇게 감사하게 주셨고, 이거 진짜 제가 살 생각은 없었는데 이전에 넣었던 거 너무 예뻐서 그냥 샀음. 진짜 오랜만에 반택을 찾아왔슈. 음, 뭐냐면 빨로. 이게 빨로 뭐지? 일반 엘포는 아닌데 아무튼 뭐 시킴. 근데 이거 어 뭐 나름 그렇게 막 귀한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막 엄청 비싼 포카는 아닌데 근데도 저는 되게 갈망 중에 하나였어요. 귀엽게 들어있고요. 헉, 뭐야, 완전 딱 보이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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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돌돌돌 말아서 주셨는데 이거 나름 저한테는 갈망이었어갖고 에이, 이거 너무 갖고 싶었어요. 일단은 저 빨로를 굉장히 좋아해요. 빨로 너무 예쁘지 않음? 빨로는 그냥 너무, 너무 예뻐. 노래도 일단 좋고 애들 포카도 너무 예쁜데 앨범도 너무 예쁘고. 아, 아, 이렇게 약간 등딱지를 달고 애기가 드디어 도착을 하셨는데 헉, 우와! 뒤에도 너무 예쁘다. 좀 어둡네 지금 여기. 제가 조명을 등지고 있어가지고. 헉, 예쁜데? 잠깐만. 아, 약간, 약간 휘어져서 왔는데. 음, 약간 휘어져서 왔어. 위에도 약간, 아, 위에 약간, 아, 찍혀있네. 괜찮아. 너무 예쁘다. 약간 저는 되게 푸른빛이 돌 줄 알았는데 지금 좀 어둡네. 푸른빛이 돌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약간 초록빛이 가까워요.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너무 예뻐. 너무 예쁘지 않아? 아니, 이게 얼굴이야. 말이 돼? 너무 예쁘지 않아? 근데 진짜 너무너무 갖고 싶었어. 아, 미친 거 아니야? 뒤에도 너무 예쁜데? 아, 대박이다. 아, 아니, 딱 주헌이의 장점을 너무 잘 살린 그런 포카인데? 아니, 진짜 제발. 봐봐. 목 긴 거 하며 이 긴 눈이랑 이 입술 지금 잘 보이나? 그리고 나는 주헌이 이렇게 큰 귀걸이, 링 귀걸이나 이렇게 이렇게 떨어지는 드롭형 귀걸이 진짜 너무 예쁘잖아. 너무 예쁜데? 너무 예쁜데? 역시, 역시 내 갈망 중에 하나 될만했어. 아니, 빵맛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 아, 이거 셔누, 셔누 세트 살 거야. 너무 예뻐. 음. 오늘 얘한테 어울리는 탑구를 해보겠어. 안녕. 뿅.